노래로 새기는 말씀, 주님과 함께하는 시간. 주님, 오늘의 말씀을 제 마음에 새기게 하소서. 당신의 진리를 기쁨으로 암송하게 하소서. 아멘. 하루 한 구절, 말씀을 따라 흥얼거리며 암송해보세요. 듣고 따라하다 보면 주님의 말씀이 저절로 마음에 새겨집니다. 말씀으로 이끄시는 하느님과 함께 오늘도 은총 가득한 하루를 시작하세요. 말씀을 노래처럼, 기도처럼 지금 함께 암송해요. 오늘 암송할 말씀입니다. 먼저 말씀을 세 번 낭송해보세요. 그냥 틀어놓고 반복해서 듣거나 따라하면 자연스럽게 마음에 새겨져요.
사람들이 말하는 온갖 이야기에 너의 마음을 두지 마라. 사람들이 말하는 온갖 이야기에 너의 마음을 두지 마라.
사람들이 말하는 온갖 이야기에 너의 마음을 두지 마라.
사람들이 말하는 온갖 이야기에 너의 마음을 두지 마라. 사람들이 말하는 온갖 이야기에 너의 마음을 두지 마라. 사람들의 말은 쉽게 흔들리고 때로는 상처를 남겨요. 그 말에 마음을 두면 평화가 사라지지만 주님께 시선을 두면 흔들리지 않아요. 진리의 말씀에 마음이 머무를 때 자유와 평화를 누릴 수 있어요. 사람들이 말하는 온갖 이야기에 너의 마음을 두지 마라. 사람들이 말하는 온갖 이야기에 너의 마음을 두지 마라.
사람들이 말하는 온갖 이야기에 너의 마음을 두지 마라. 사람들이 말하는 온갖 이야기에 너의 마음을 두지 마라.
사람들이 말하는 온갖 이야기에 너의 마음을 두지 마라. 사람들이 말하는 온갖 이야기에 너의 마음을 두지 마라. 사람들이 말하는 온갖 이야기에 너의 마음을 두지 마라. 사람들이 말하는 온갖 이야기에 너의 마음을 두지 마라.
사람들의 말은 쉽게 흔들리고 때로는 상처를 남겨요. 그 말에 마음을 두면 평화가 사라지지만 주님께 시선을 두면 흔들리지 않아요. 진리에 말씀에 마음이 머무를 때 자유와 평화를 누릴 수 있어요.
사람들이 말하는 온갖 이야기에 너의 마음을 두지 마라. 사람들이 말하는 온갖 이야기에 너의 마음을 두지 마라.
사람들이 말하는 온갖 이야기에 너의 마음을 두지 마라. 사람들이 말하는 온갖 이야기에 너의 마음을 두지 마라.
사람들이 말하는 온갖 이야기에 너의 마음을 두지 마라.
사람들이 말하는 온갖 이야기에 너의 마음을 두지 마라. 사람들이 말하는 온갖 이야기에 너의 마음을 두지 마라. 사람들이 말하는 온갖 이야기에 너의 마음을 두지 마라. 사람들의 말은 쉽게 흔들리고 때로는 상처를 남겨요. 그 말에 마음을 두면 평화가 사라지지만 주님께 시선을 두면 흔들리지 않아요. 진리의 말씀에 마음이 머무를 때 자유와 평화를 누릴 수 있어요.
마음을 두지 마라. 사람들이 말하는 온갖 이야기에 너의 마음을 두지 마라. 사람들이 말하는 온갖 이야기에 너의 마음을 두지 마라.
주님, 오늘 암송한 이 말씀이 제 생각과 말과 행동 안에 살아 숨쉬게 하소서. 아멘.